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일단은 물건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입찰을 하시면 안 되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 제가 이거 촬영을 하기 전에 일단 저도 조사를 좀 해야죠. 조사를 하는 와중에 어렵겠다라는 이제 판단을 내렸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 하더라도 혹여나 입찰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촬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있고, 토지의 부분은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한 번은 말씀을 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오육오일입니다. 위치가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홍현리 외 일필지, 총 토지가 두 필지예요. 물건 종별은 농지고 토지 면적이 구백십이 평, 상당히 넓죠. 토지 매각 임의경매고 감정가가 칠억 사천삼백, 가격 시점이 십일월 이일 이렇게 됐고 칠억 삼천삼백인데 지금 일 차에서 떨어지고 이 차에서 삼 차, 사 차까지 떨어졌어요. 삼억 팔천입니다. 구백십이 평이 삼억 팔천까지 떨어졌어요. 일단은 사진을 보면 이때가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풀이 무성하죠. 어디가 어딘지를 모를 정도로 되게 무성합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뭔가 돌도 보이고 축대도 쌓여져 있는 걸로 보니까 뭔가를 하려고 한 듯한 느낌이 보이죠. 그러는과 동시에 뭐가 보인가요? 바다가 보이죠. 단독주택을 지으려고 원래 소유자가 매매거래를 하고, 매매거래를 뭐 이전에 했든 최근에 했든 어찌됐든 취득을 한 이후에 개발행위 허가를 받았어요. 받아서 단독주택을 통해서 지어서 분양을 하려고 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개발 행위를 하려고 해놓은 상태에서 경매가 나온 겁니다. 여기가 진입로예요. 도로에서 진입로 이렇게 올라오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축대 쌓아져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경매로 나온 게 총 두 필지입니다. 이거, 이거 해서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두 필지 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지금 도로 접해 있는 이거는 국유지고요. 도로고, 이거랑 이쪽에 들어가는 진입로 쪽에 필지가 두 필지가 개인 필지고 다른 사람의 소유 필지인데, 그거는 일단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상황은 이렇게 됐습니다. 어, 여기 보이네요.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는 이제 또 다른 부분이긴 한데 제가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잠깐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토지예요. 안에 내용 먼저 살펴보면, 그래서 지금 두 필지다. 생산관리지역이고 삼백 평, 육백십일 평에서 최종 감정가가 토지 매각으로 칠억 사천삼백으로 나왔다. 뭐 이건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쭉 보시면 돼요. 뭐 도로 접해 있고 어디 마을이고 펜션이 있다는 것들이고, 여기 이제 내용이 보면 개발 행위 허가를 득했다.
언제 득했냐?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날 단독주택을 짓겠다라는 걸로 토지를 허가를 받았는데 토목공사가 진행이 됐고, 그랬는데 이천십오 년에 허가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된 다음에 방치된 상태다. 그래서 기존의 허가를 듣겠지만 십오 년에 허가가 취소되었기 때문에 확인을 해라 라고 나와있죠. 당연히 토지니까 임차 내역은 없을 거고, 소유권 이전을 하고 지금 이천십 년에 취했고 육 년 뒤에 대출을 받았어요. 채권 최고액이니까 오억 정도 대출을 받은 걸로 보이고, 당연히 토지 같은 경우는 지상권도 같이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어차피 다 소멸이니까 뭐 특별히 청구 가능기 이거 다 넘어가도 되고요. 등기부도 뭐 특별하게 내용은 없어요. 다 소멸이니까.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도 언제 했냐, 작년 십일월에 해서 작성했고 이 정도 금액이 나왔습니다. 현황조사서도 뭐 특별하게 내용은 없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서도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일괄 매각이고 허가가 취소된 걸로 보인다라는 내용도 다 명시가 돼 있죠. 별 문제 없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로 내용은 봤고, 토지가 이거예요. 지금 어, 위에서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 지금 이게 하나의 필지고 또 이게 또 하나의 필지 해서 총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고, 보시면 지금 토지 가치만 제가 따져볼게요. 바로 옆에 있는 토지 육십칠만 원에 평당 거래가 됐네요. 이거는 뭐 오십구만 원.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십일월 이것도 육십칠만 원, 뭐 육십팔만 원, 육십칠만 원 이렇게 다 거래가 됐어요, 주변에. 그리고 마찬가지 육십육, 최근 걸로 따져보면 이것도 육십육, 육십칠 이렇게 거래가 됐거든요. 지금 거래가 됐는데 따져보면 주변의 실거래가를 토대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두 필지에서 구백십이 평입니다. 육십칠만 원 해보면 육억 정도 되죠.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 토지의 가치가 육억 정도 되는데 지금 삼억 팔천이니까 싸죠. 싸요. 일단은 실거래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쌉니다. 그래서 road view로 한번 봐볼게요. 제가 미리 찍어놨는데 여기에요. 지금 축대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이제 올라가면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이렇게 구백 저에까지 해가지고 나온 걸로 보이고, 앞에도 보세요. 엄청 끝내주죠. 조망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토지 여기가 똑같이 육십칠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됐다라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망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여기가 더 좋네요. 여기가 더, 더 가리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더 좋습니다. 이게 언제 사진이냐? 어, 이천이십 년 유월 사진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제가 네이버 지도 말고 다음 지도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다음 지도 이거는 언제 사진이냐? 언제죠? 이십일 년 일월이네요. 작년 일월 사진이에요. 확실히 겨울이니까 풀들이 죽어가지고 좀 더 깔끔하긴 하네, 그쵸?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다. 이 위로 올라가서 사진은 찍을 수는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다 공사가 됐어요. 이렇게까지 공사가 됐는데 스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정말 좋아요. 그쵸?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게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렇게 승인이 났다가 뭐 취소됐다라는 부분이 있, 있다라고 하면 입찰하기 전에 어, 확인해야 됩니다. 뭘 확인하냐? 만약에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경매로 나왔으니까 제가 낙찰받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게 승계가 되는지 아니면 내가 다시 예를 들어서 허가 관련해서 다시 승인을 받아야 되는지 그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확인했어요. 확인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이 해당 토지가 소속된 남해 군청에 들어가서 건축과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직원 업무 안내 나와 있습니다. 나와서 전화를 하시면 돼요. 전화를 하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안내를 해주는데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 몇 달 전에 승인이 났대요. 어떤 승인이냐면 원상복구 명령을 해라. 원상복구 명령. 이게 뭐냐? 뭐겠어요? 원상태가 이게 농지였죠? 농지로 바꿔라, 이 토지를. 그렇게 떨어졌답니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개발행위를 하려고 허가가 난 상태인데 이거를 원상복구해라 해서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면 그 사람이 다시 다시 승인을 받아서 다시 해라, 이렇게 이거를 하든지 아니면 다른 걸 하든지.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원소유자 겸 채무자가 이거를 원상복구하라고 명령이 내려진 거지 주인이 바뀌면 그 사람이 해야 될 필요는 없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 공무원이, 공무원분이 그 부분까지는 정확하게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만 어찌됐든 지금 현재 원상복구 명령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 지금 소유자 겸 채무자가 하든 아니면 새로운 낙찰자가 하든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해서 지금 이게 낙찰이 돼도 진작에 낙찰이 됐어야 하는 토지예요. 그래서 지금 언제까지 떨어졌냐? 여기까지 떨어진 거죠. 삼억 팔천까지 그래서 떨어진 겁니다. 단순하게 주변의 실거래가로 비교만 했었을 때도 지금 원래는 육억 정도에는 정리가 됐어야죠. 육억 정도에는 정리가 됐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삼억 팔천이니까 한 일억 이천 정도가 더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낙찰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만약에 확인을 하고 나 오케이, 그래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사실을 모르고 낙찰을 받았다라가는 좀 낭패를 볼 수가 있겠죠. 입찰 보증금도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니까 삼천팔백만 원을 날릴 수도 있으니까 미납을 해버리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꼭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알고서 들어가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모르고서 들어갔다가 낭패를 보면 힘드니까 제가 그 부분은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영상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일단 땅은 되게 좋은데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니까 좀 아쉽긴 해요. 근데 당연해, 어떻게 보면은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정리가 안 됐다라는 것도 좀 웃기죠. 네, 그래서 꼭 좀 지자체에 확인을 하고 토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입찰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그 앞에 토지 부분, 이 부분은 그분도 이제 도로, 도로과에 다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승인이 이제 건축을 할 수 있게끔 허가가 났다라고 하면 이 부분도 크게 문제는 없지 않나라고 본인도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네, 여기까지 하고 혹시나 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문의하실 거 있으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